안녕하십니까. 난생처음 토지투자 저자 이라희입니다. 자, 오늘은 또 제가 어느 지역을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오늘은요, 아주 편안한 곳이라고 할까요? 편안해요. 편안한 곳인데 황금빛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편안한데 황금빛 물결이 일고 있다. 바로 어디일까요? 충남 태안입니다. 태안. 태안은 편안할 태자, 편안할 안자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과거부터 많은 사람들이 힐링을 하러, 쉬러, 치유를 하러 갔었던 곳이 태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돈이 있는 부유층들이 치유를 하러 갔었던 곳인데요. 아, 그곳이 요즘에 정말 황금빛 물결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이슈는 뭐예요? 여러분들 태안 하면 떠오르는 거 뭐예요? 이미 태안 기업도시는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태안 기업도시도 있지만 요즘에 해저터널 이슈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전 국민 지금 해저터널 구경하러 가자. 그리고 그 해저터널이 개통을 하면서 섬 하나가 육지화가 되었거든요. 바다가 육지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와, 기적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5만 원밖에 안 하던 땅값이요, 평당 500만 원. 500만 원으로 자그마치 100배 땅값이 상승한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많은 투자자들이 이제는 좀 다른 시각으로 토지를 보기 시작을 했다. 과거에는 토지 투자자들이 어때요? 막 신도시가 만들어지는 곳들, 뭐 3기 신도시, 뭐 역세권 투자, 이런 투자만 몰입을 했다라면 최근에는 어때요? 이제 물을 끼고 있는 곳들, 바다가 있는 곳들, 많이 있는 곳들, 호수가 있는 곳들, 국제 관광객들이 대거 몰려올 곳들, 그런 곳들이 돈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왜요? 여러분, 강릉의 땅값이 지금 얼마인지 아십니까? 와, 예전에요. 강릉의 카페거리, 커피거리 어때요? 아, 그 지역에서 먹고 살 것이 없는 사람들이 그냥 하나둘씩 하나둘씩 조용히 가서 카페를 운영하기 시작을 했는데 그곳이 바로 뭐가 된 거예요? 랜드마크가 되어버린 거죠. 이색 관광지가 되어버린 거죠. 이색 관광지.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는요, 이색 관광지가 된다라면 어떻게 돼요? 돈이 되는 곳이다. 그래서 지금 강릉의 땅값이요, 바다가 보이는 땅들은 평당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을 육박을 한다고 합니다. 자, 과거에는요, 여러분들 바다 하면 어디를 외쳤어요? 동해안 이랬어요. 과거에는 바다 하면 어디요? 동해안. 그런데 요즘에는 어때요? 서해안, 서해안. 왜요? 서해안에 이제 서해 철도가 연결이 되기 시작을 하면서 이 동해안과 서해안에 다른 좀 매력이 있죠. 자, 뭐예요? 동해안에는 없는데 서해안에는 있는 것들이 좀 있어요. 뭘까요, 여러분? 동해안에는 없는데 서해안에 있는 거. 바로 여러분, 머드맥스를 아십니까? 머드맥스. 그래서 유튜브에 여러분 머드맥스를 한번 쳐보시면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지금 귀농 귀촌 문의가 엄청나게 이장님한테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제 관광객이 몰려온다고 하는데요. 자, 바로 이 태안이 지금 아주 바빠졌습니다. 왜? 아, 몰려올 글로벌 관광지, 우리 내수 관광객뿐만이 아니에요. 국내 관광객뿐만이 아니라 이 글로벌 관광객까지 손님 맞이를 해야 되는데 어때요? 없어요. 뭐가 없어요, 여러분? 인프라가 없어요. 어떤 인프라가 없어요? 숙박시설도 없고요. 식당도 없고요. 커피숍도 없고요. 자, 여러분들 어때요? 아무리 보기 좋고 힐링이 되는 곳이라고 해도 가셔서 어때요? 아, 멋있는 커피숍에서 커피 마시고 싶지 않습니까? 아, 멋있는 셰프가 해주는 맛있는 음식도 먹어보고 싶지 않습니까? 현지에 어머님들이 해주시는 음식도 맛있지만 어때요? 그런 거 필요하죠? 자, 그런데 그동안에는 이곳이 멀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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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멀었답니다, 여러분. 너무 멀어서 사실은 인프라를 구축하기가 어려웠는데요. 해저터널 하나로 2시간이 걸리던 곳이 어떻게 됐어요? 10분 만에, 2시간이 걸리던 곳이 10분 만에 도달이 가능하다 보니 아, 접근성이 용이해지니 사람들이 이제 가고 싶은 곳으로 거듭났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충남 태안에 집중을 하신다라면 아직은요 200만 원 이상까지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물론 바닷가 앞에 있는 정말 좋은 땅들이 있어요. 좋은 땅이라고 하는 것은요, 도로 여건이 좋은 것들. 자, 아직은 이 지자체는요 4m 이상의 도로 여건을 갖춘 땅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4m 이상 또는 6m 이상, 6m 이상의 도로 폭을 확보한 그런 땅 또는 2차선 도로 옆에 접한 개발행위가 가능한 그런 땅이라고 그렇다라면 저는 평당 500에서 600만 원까지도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택 땅을 잘 보시면 앞으로 이 충청권의 땅값이 얼마까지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예측이 가능할 것인데요. 제가 평택호 주변의 땅값이 오르는 모양새를 보면서 아, 역시 물이 해답이다. 그리고 이 해저 터널이 개통할 그날을 늘 기다렸고 저는 이미 많은 땅을 좀 보유를 했죠. 자, 아직도 여러분들만의 명품 땅을 보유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충남 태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충남 태안이 요즘 이슈가 되는 이유는